엑셀로 관리하는 미국 주식 N구간 투자법. 오늘은 과거 이십 년간 QQQ 데이터를 중심으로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이격도를 활용하여 어떤 매매 원칙이 최고의 수익률을 보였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test는 QQQ, QLD 그리고 삼 배 레버리지 상품인 TQQQ 데이터를 중심으로 테스트를 했고요. 기간은 이천삼 년도 일월 이일부터 시작해서 오늘까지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십팔 일 데이터까지 약 이십 년간의 데이터를 가지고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사용한 이동평균선은 QQQ 데이터를 가지고 했고요. 이 년선, 육 개월선, 일 개월선 삼 개의 이동평균선을 모두 활용을 했고, 각각의 이격도를 영에서 삼십 등분까지 영을 포함하기 때문에 서른한 구간으로 나누어지겠죠. 각각 서른한 구간을 매일매일 기록을 해서 언제 매수를 하고 언제 매도를 했을 때, 다시 말해서 영에 매수하고 영에 팔고 영에 매수하고 일에 팔고 이런 모든 조합을 하면 총 삼십일 곱하기 삼십일 해서 구백육십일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올 텐데요. 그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좋았던 일 위 방법을 찾아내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테스트의 최초 투자금은 만 불로 시작을 했고요. 만 불로 시작했을 때 공이 각각 경우의 수별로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를 찾아낼 것입니다. 여기에 부대 비용은 고려치 않고 진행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활용한 큐큐큐의 이동평균선은 장기 추세선 사백팔십 일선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중기 추세선 백이십 일선, 육 개월선이죠. 그리고 단기 이십 일선, 일 개월선을 모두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기, 중기, 단기를 각각 이격도를 기준으로 하여 영부터 십까지로 분류하고 영부터 십까지로 분류한 세 개의 추세선을 모두 더하면 영부터 삼십이 되겠죠. 이 영부터 삼십까지를 모두 매수 매도의 경우의 수로 조합을 하면 삼십일 곱하기 삼십일 해서 총 구백육십일 가지의 테스트가 되겠습니다. 전체 경우의 수에 대한 N구간 backtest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가 이곳에 표시가 될 텐데요. 순번은 경우의 수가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총 구백육십일 가지가 표시가 될 거고요. 매수란에는 영 단계에 사서 영에 파는 경우, 또 영 단계에 사서 일에 파는 경우, 이에 파는 경우, 삼에 파는 경우, 사에 매도하는 경우 이렇게 쭉 경우가 표시가 될 거고, 예를 들어서 결과가 최초 투자금이 만 불이지만 여기가 이만 불이 결과가 됐다 그러면 이만 불이 표시가 되고 수익률은 백 퍼센트가 되겠죠. 그리고 거래 건수는 예를 들어서 아, 이것은 뭐 임의로 산정한 것이니까요. 오십 번의 거래가 해당 기간 동안에 있었다 그러면 오십 건수가 표시가 되고, 연간 거래 건수는 총 거래수를 어, 해당 기간 총 이십 년이면 이십 년으로 나눠서 일 년에 이 점 오 건 정도의 빈도가 된다, 이렇게 표시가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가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구백육십일 번째 삼십에 사서 삼십에 매도하는 경우 결과는 만불, 한 건의 거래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어, 대부분이 거래가 한 번도 안 일어나서 수익률이 제로인 경우가 쭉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앞으로 쭉 가면은 어떤 거는 이십팔 퍼센트, 또 팔백 퍼센트의 수익률도 보이고요. 예, 쭉 결과가 나름대로 나와 있습니다.
테스트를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요. 십일에 사서 이십에 샀을 경우에는 결과가 십육만 삼천육백이십팔 불로 나와 있는데 이게 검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에 사서 이십에 사는, 파는 경우입니다. 매수를 십일에 사서 매도는 이십에 하는 경우를 한번 매매 일지를 실제로, 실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돌려보겠습니다. 예, 결과가 나왔는데요. 매매 일지가 나왔습니다. 총 열두 건의 거래가 일어났고 총액은 십육만 삼천육백이십팔 불, 결과가 거래가 어떻게 일어났는지에 대해서는 여기에 쭉 나타나고 있고요.
맞네요.
그 다음에 그 사이클별로 그 다음에 거래가 일어날 때마다 수익률, 그리고 투자 기간이 나와 있네요. 이렇게 해서 총 열두 번의 거래가 일어났고 십일에 사서 이십, 상당히 괜찮은 방법으로 보입니다. 그럴 때 총액이 일육삼 육이팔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결과가 맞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실제적으로 보시다시피 수익률이 제로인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매수 매도 조건을 만나지 않아서 이십 년간 거래가 단 한 건도 안 일어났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리고 또 어떠한 거는 어, 거래가 너무 많이 일어난다. 일 년에 거래가 백 번 이상 일어난다. 그럼 실제적으로 적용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현실적인 케이스만 따로 모아봤습니다. 두 가지를 좀 배제를 했는데요. 하나는 테스트 기간 중에 세 번 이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를 세 번 이내의 거래는 한번 배제해보고, 테스트 기간 중에 또 오십 회 이상 너무 많은 거래가 일어난 것도 배제해 보았습니다. 그럴 때 결과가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러한 결과 실질적으로 가능한 현실성 있는 케이스만 모아봤을 경우에 이렇게 결과가 이백십삼 가지로 추려지고요. 이럴 때 순위를 한번 계산을 해보면 순위가 일 위가 어떤 방식이 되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결과를 엑셀의 함수를 이용해서 순위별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랭크, 그 다음에 결과가 제일 큰 것을 우리가 알아내야 되니까요. 제일 큰 거를, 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순서는 큰 것이 영이 돼야 되니까 descending order로 해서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순위별로 보면 일 위 한 경우가 십에 사서 이십에 매도한 경우고, 만불 투자에서 결과는 십칠만 팔천삼백이십일 불이 됐고 수익률은 천육백팔십삼 퍼센트, 거래 건수는 이십 년간 열두 번 일어났고요. 연간 거래는 영 점 육 회 정도, 그러니까 한 이 년에 한 번꼴로 일어난 경우가 되겠죠. 가장 베스트 케이스가 이거다라고 해서 나온 게 십에 사서 이십에 사는 경우 결과가 나왔습니다. N구간 투자법 십 단계에 매수하고 이십 단계에 매도하는 투자법 backtest를 어, 해당 기간 동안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프로그램이 돌아가고 있고요. 여기에서 보시면 날짜가 있고 오늘 날짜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어, 계속 N 구간 지수가 십삼, 십사 이렇게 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아래에 있는 숫자는 큐큐큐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십 아래에서 매수하고 이십 이상이 되면은 매도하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녹색 배경이 되어 있는 부분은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십 아래, 이 아래가 매수, 어, 한계점이고 위가 매도점입니다. 그래서 십 아래를 쭉 찍었을 때 매수하고 이십 이상에서 매도하는 그런 전략을 하고 있죠. 그리고 요 아래 그림은 이십 년간의 데이터가 쭉 하루하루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N구간 투자 결과가 나오는데, N구간 투자 결과는 오른쪽에, 어, 주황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큐큐큐 단순 투자도 같이 따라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때 만약에 이 녹색 배경이 아니고 흰색 부분, 즉 N구간 투자는 쉬고 있는 동안에는 N구간 투자는 움직이지가 않겠죠. 그리고 큐큐큐 N구간 투자의 기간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전체 기간을 나타내는 큐큐큐 단순 투자의 기간을 나타내고, 오른쪽에는 N구간 투자의 실제 투자 기간만 나옵니다. 즉 녹색 기간만, 어, 계속 상, 어, 계산이 되게 되어 있겠죠. 그래서 현재는 이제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이 아래 이십 년 차트에서 보면 거의 흰색 부분에 다다랐습니다. 즉 N구간 투자가 이십을 거의 찍을 시점에 왔어요. 지금이 십구, 이십을 찍으면 매도하겠죠. 이십 정점을 찍어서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N구간 투자 결과는 움직이지가 않겠죠. 금액이. 그리고 큐큐큐 금액만 움직일 것입니다. 그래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그리고 오 차가 짧고 그 다음에 육 차가 이미 끝난 상태인데, 일 차에서부터 육 차까지 진행을 하면서 실제 투자 견-, 전체 결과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아, 짧게 보고 결과로 넘어가겠습니다. 테스트가 모두 완료가 된 결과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clears throat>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까지 매수, 매도가 완료가 됐고 큐큐큐 데이터의 결과입니다. 각 날짜가 기록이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 amount가 계속 총 금액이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기다리는 시간과 그리고 실제 투자한 기간, 기다렸, 영 점 일 년을 기다렸다가 영 점 구 년 투자하고 사 점 칠 년 기다렸다가 일 점 육 년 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럴 때 각각 수익률이 큐큐큐의 경우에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이백이십칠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것은 단순 투자의 경우입니다. 이것은 테스트가 시작되는 첫날 사서 계속 보유한 시간인 N구간 투자에서 대기했다가 투자한 기간을 합친 기간이 될 겁니다.
결국은
그래서, 어, 그때 총 기간 동안에 사십구 점 오 퍼센트, N 구간에서는 영 점 구 년 동안 투자해서 오십칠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총 기간 동안에, 즉 이천이 년 일월 이일부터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십팔일까지의 총 투자 수익은 N구간 큐큐큐의 경우에 천육백팔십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보유했을 경우에는 천삼백십 퍼센트로 훨씬 더 N구간 투자가 효율적이었다. 투자 기간은 짧지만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레버리지 투자에서 더욱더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큐엘디로 만약에 했다 그러면 일 차 투자는 이 기간에 큐엘디가 없었기 때문에 빠지고 이 차부터 투, 투자가 이루어졌고요. 큐엘디로 투자했으면 육천구백오십삼 퍼센트가 나오고 여기에 투자 기간은 이 차부터는 똑같습니다. 단순 큐엘디로 투자했을 경우에는 이천오백사십칠 퍼센트로 무려 두 배 이상의 큰 수익차가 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버리지 세 배인 티큐큐큐의 경우에는 일, 이 차에는 티큐큐큐가 없었고 삼 차부터 티큐큐큐 투자가 이루어졌는데 N구간 투자를 했다면 지금까지 이만 삼천오백삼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티큐큐큐 출시 이후에 쭉 가지고 있다고 그러면 거의 세 배가량의 N구간 투자가 수익률에서 앞서는 것으로, 압도적으로 앞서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가 끝났고 N구간 투자는 칠 차는 아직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칠월 십구일 날 N구간 투자 육 차가 끝나고 매수 시그널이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N구간 투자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그러나 단순 투자로 계속 가지고 있는 단순 투자로 보면 큐큐큐는 마이너스 보고 있고 큐엘디도 마이너스, 티큐큐큐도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쉬고 있는 것도 잘된 투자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N 구간 투자가
오른쪽에 있는 이 차트는 N구간 투자 기간을 나타내고요. 일 차는 영 점 구 년 동안 투자를 했고 이 차는 일 점 육 년, 삼 차가 좀 길죠. 육 점 사 년을 투자했고 사 차가 일 점 이 년, 오 차가 영 점 이 년, 육 차는 이십삼 년도 칠월 십구일 날 끝났는데 일 점 이 년으로 짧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칠 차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칠 차 매수 신호를 기다리고 있죠. 이제 결론적으로 오늘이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십팔일입니다. N구간 지수는 십오이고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 N구간 지수가 계속 왔다 갔다 움직이겠지만 매도, 매수 시그널인 십 이하가 되면 다시 매수를 하고 칠 차가 시작이 되겠죠. 그리고 매도 시그널이 오면 이십이 되면 매도를 해서 N구간 칠 차가 결과적으로, 어, 마치게 될 텐데 어떤 모습으로 왔다가 어떤 결과로 끝날까 사뭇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